통항량이 높은 전남 대표 항구도시 목포. 선박 수리 물량은 물론 전국에서 가장 많은 중소형 선박이 건조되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상가 수리에 필요한 floating dock를 가장 크게 갖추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선박 수리 장비와 전문 인력 부족으로 전남 지역 내 선박 수리 산업은 침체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목포해양대학교는 수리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한 추진 전략으로 수리 품질 향상을 위한 장비 구축과 기업 지원 및 기술 지원을 통해 수리산업 활성화에 힘쓸 예정이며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체계적인 예방정비와 안전교육 등을 지원합니다. 이렇게 수리선박 지원 시스템 구축을 위한 아낌없는 지원은 기업의 고용 확대와 매출 증가, 해상사고 예방 등 권역 내 조선 해양산업의 기술 고도화와 고부가 가치화에 기여하여 새로운 길을 열어가겠습니다. 전남 지역의 중소형 선박수리 산업의 거점, 국립목포해양대학교 선박수리지원센터.